<laughs> 아이고, 낙엽 이제 다 떨어지는구나. 봄에 다녀보고 이제 가을 되니까 이제 와보네. 여기 산 밑에, 어머야, 여름 내내. 아이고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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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개귀신 됐네. <laughs> 아유, 개귀신 됐죠. <laughs> 아유, 돼지 감자. 아, 도깨비풀. 응? 아우, 그냥 싹 쳐야 되겠다. 내년에는. 음, 개귀신 됐어. 아우, 비기 싫어. 어, 두릅나무. 응? 한 뿌리에서 이렇게 번져가지고, 와, 손이시네. 이거 나무도 좀 싹둑 잘라줘야 되겠다. 응? 내년 봄에 또. 아, 순희씨네 산수유. <clears throat> 한 오 년 전, 한 사 년 전이 되겠네. 응? 사 년 전에 심었던 나무예요. <laughs> 산수유가 아주 자락자락 열렸어요. <laughs> 어떻게 하면 좋아. 이거 딸 새가 없네. 응? 산수유 좀 봐. 응? 아우, 너무 이쁘다. 응? 아우, 너무 이뻐. 응? 산수유 이거 어떻게 할 거니? <laughs> 응? 아주 자락자락 열렸네 진짜. 이거 이거 어떻게 따야 돼? 이파리가 좀 더 떨어져야 되나? 아우, 빛깔 좀 봐. 세 그루 심었는데 유독 많이 열렸어요. 응? 지금 고추 따다 말고 지금 농장 여기 뒤편에 산 밑에 올라왔어요. 고추 이제 두 골 따고 이제 두 골 남았어. 아하, 야, 이제 늦가을로 오니까 농장이 이제 황량해지기 시작했어요. 겨울 준비해야 될 것 같아. 아, 도깨비 풀 좀 봐. 아, 이거 지나가면 또 이거 또, 또, 오, 도깨비 풀. 여기도 산수유. 음, 그래도 조금 덜 달렸다. 여기도 달리긴 했는데, 오, 근데 알이 엄청 크네 여기는. 응? 그리고 어머야, 어머야, 엄마야. 그리고 여기는 오가피 나무예요. 어머, 올해도 이 나무 또한, 응? 사다가 심은 지 오 년 됐어요. 이 나무는 오 년 됐어요. 오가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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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. 이거, 이거 한날 정리해야 되겠다. 응? 바쁜 일 좀 끝나고.
이렇게 오가피 열매가 대롱대롱. 아우, 푸짐하다. 응? 아주 몽글몽글몽 코로나 같아. 예이 <laughs> 예이 생김생김이 코로나 같아. <laughs> 응? 아주 지금 까맣게 그냥 주렁주렁 열렸어요 지금. 얘 다 잘라야 된다. 따야 된다. 응? 근데 지금 딸 새가 없네. 딸 새가 없어. 와, 엄청. 내년엔 가지도 좀 싹둑 쳐줘야 되겠다. 응? 엄청 좌락좌락 열렸네. 이를 어찌했을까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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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한 이 킬로그램 나올 것 같아요. 따면은, 모두 따면은 한 이 킬로그램 나올 것 같아. 순희씨네 과실수도 고루고루 심었는데 올해는 돌배가 하나밖에 안 열렸네. 사과는 다섯 개 열리고 <laughs> 과수농사는 땡인 것 같아요, 올해. 아이, 내년에 도전, 다시 도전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얘, 얘 나무가 이렇게 수, 이렇게 수형을 잡았네. 응? 힘들어. 응? 전문가한테 내년에는 좀 맡겨야 되겠다. 똘배도. 자, 어렵습니다. <laughs> 가꾸기가 어렵습니다. <laughs> 어우, 이렇게. 어, 밑에서 보니까 많이 달렸구나. 이렇게. 어? 다 오가피예요. 대롱대롱 매달린 게. 아이고, 아이고. 다 오가피예요. 순희씨 바쁜 일 꺼내놓고 얼른 와서 따야 될 것 같아. 아이, 참말로. 응? 오가피 효소로 담았다가 드시면 쌉싸름하니 아주 좋습니다. 응? 오가피 효능, 열매 효능 한번 찾아보세요. 아셨지요? 순이 고추 따러 갈 거예요. <laughs> 쌩.